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각 팀별로 제가 추천하는 선수들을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클셀 까는 거는 내일이나 모레쯤에 제가 할 것 같고, 오늘은 간단하게 선수 추천에 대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자세한 추천 내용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 링크 타서 그 영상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맨체스터 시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추천을 하는 선수는 3명입니다. <clears throat> 로드리, 그리고 더브라이너, 워커. 이 3명인데 우선은 워커 선수가 지금 나와있죠. 기술도 지금 10가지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공격성이 좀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저는 RB 쪽에서 선수를 추천하라고 하면은 저는 워커 선수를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말 경기에서도 <clears throat> 되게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한 골을 넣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좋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속도가 99, 체력 95, 그리고 공격성이 좀 높지만 속도로 저는 그건 충분히 커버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93으로 좀 아쉽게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RB 쪽에 좋은 선수가 없으신 분들이 계시면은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은. 그리고 덕배, 일단 덕배 선수 말할 것도 없죠. 보시면은 96, 96, 99, 99, 95 이런 식으로 쫙 다 나열이 되어 있고, 공미 쪽에 선수를 추천하라고 하면 저는 덕배 선수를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 기술도 역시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가지가 되는 선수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20대 꽤나 잘 썼던 선수 로드리 선수입니다. 앵커맨이고 우선은 수미 쪽이죠. 수미 쪽에 쓰는 선수고 역시나 기술 10가지. 보시면은 공 가로차기 95. 일단 수미 쪽이니까 수비 쪽 능력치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공격성 92, 수비 센스 94, 그리고 공격 쪽도 나름대로 좋은 능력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그냥 간단한 능력치만 이야기하고 선수 추천에 대한 그런 자세한 내용은 육행님 영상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체력도 94로 나쁘지 않습니다. 로드리 선수하고 덕배 그리고 워커까지 저는 맨시티에서 이 3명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리버풀에 미나미노 선수가 나왔다고 했는데 보시면은 제가 추천하는 선수 3명은 로버튼슨, 살라, 반다이크. 아마 이거는 다 공통적일 거예요. 반다이크 되게 사기인 선수죠, 진짜. 네, 반다이크 선수도 저는 추천해드리고, 살라 그리고 로버튼스까지. 일단 로버튼슨을 간단하게 먼저 보자면은 측면 쪽을 수비하는 선수고 여기 87까지 가능합니다. 일단은 플레이 패스 96, 체력 99, 일단은 체력 쪽에서는 진짜 넘사벽이죠. 공격 쪽도 나쁘지가 않아요. 패스 능력치 좋고, 그리고 볼 컨트롤 88 정도로 나름 준수하고, 가끔 감아차기를 써도 되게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공격성 92, 역시나 공격성이 좀 있는 선수고, 공 가로채기 85, 수비 센스 86입니다. 이제 반다이크 선수인데, 반다이크 선수는 매 해마다 진짜 잘해주고 있고 발롱도르 후보까지 올라간 선수니까 말할 것도 없죠. 네, 피지컬 컨택 98, 수비 센스 99, 공 가로채기 96, 공격성 92. 다만 이 반다이크 선수의 문제점이 20대부터 쭉 거론되고 있는데 뇌절 수비를 많이 한다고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지만 반다이크 잘 쓰시는 분들은 진짜 벽 그 자체여서 저는 반다이크 선수를 추천합니다. 체력 89, 킥파워 89, 점프 93. 일단 키가 되니까 점프력도 그냥 점프 한 번 뛰면은 이제 공중 경합에서 공을 잘 빼앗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딩슛 95, 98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살라 선수. 살라 선수는 <clears throat> 되게 이집트 메시라고 할 만큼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속도 98, 공격 센스 95, 볼 컨트롤 95, 볼키핑 95 이 정도 되고, 수비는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고요. 일단 공격면에서는 되게 저는 그냥 측면에서 뛰고 있는데 넘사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속도 빠르고 공격 센스 좋고 그리고 볼 결정력 나쁘지 않고, 저는 이 정도면은 메시 선수가 없으면은 살라 선수를 대신 넣어서 써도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리버풀 받고 제가 라치오는 잘 몰라가지고 일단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유벤투스 3명을 간단하게 추천을 해보자면은 데리흐트, 호날두, 보누치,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호날두 선수를 간단하게 보자면은 공센 95, 킥파워 96, 점프 99, 헤딩슛 96. 일단 키가 되니까 키가 현재 187 정도가 되는데 헤딩슛이 굉장히 높죠. 일단은 점프가 되게 높아가지고 일단은 공중에서도 헤딩골을 많이 보여주는 선수고, 속도 89, 공센 95, 슈팅력은, 골 결정력은 94 정도가 됩니다. 말렙이. 일단은 약한 발 정확도가 4, 그리고 반대발 사용 빈도가 3 정도가 되고요. 기술도 10가지가 되는 선수예요. 일단 스트라이커, 윙, 어떤 데를 넣어도 일단은 제 역할을 하는 선수여가지고 일단 저는 호날두 선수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보누치, 자 보자면은 수비 센서 95, 체력 87, 공격성 92, 센터백이죠. 가출을 자주 하긴 하는데 그래도 수비 센스가 좋고 공 가로채기가 좋아가지고 도중에 끊는 역할도 자주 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점프 90, 피지컬 컨택 91, 피지컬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가끔 공을 빼앗는 모습들을 자주 보여주곤 합니다. 패스도 나쁘지 않아요. 89, 85, 헤딩슛 91, 그리고 기술도 10가지 정도가 되니까 센터백에 넣어둘 선수가 없다 하시면은 보누치 선수를 뽑는 것도 저는 나름대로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지막 데리흐트 선수입니다. 예전에 100까지 갔던 선수고 되게 말이 많았어요. 내절 수비를 자주 한다고 되게 말이 많았는데 이번에도 나왔습니다. 97 데리흐트. 점프 98. 일단 키가 188인데 점프력이 좋죠. 그래서 헤딩슛도 자주 하고 피지컬 좋고요. 속도 좋고요. 체력 좋고요. 공격성이 좀 있지만 공 가로차기 96, 수비 센스 94, 그리고 기술도 8가지 정도가 되고, 여기서 기술 추가 더 하시면은 아마 좀 더 좋은 데리흐트 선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공 가로채기 96, 공격성 93, 수비 센스 94. 아직 초반이어가지고 97 데리흐트가 나왔는데 아마 한두 달만 지나도 제가 봤을 때는 100 데리흐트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오늘 이렇게 9명의 선수를 추천해봤는데 이거 어디까지나 저의 추천이지 쓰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자신이 원하는 선수를 뽑으시거나 아니면 제가 추천한 선수 뽑으셔가지고 재밌는 위닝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